송순자라고 합니다. <laughs> 근데 엄청 내가 성격이 좀 밝어. 그래가지고서 너무 그냥 집에가 있으면 답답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나가. 그러니까 아침에 눈 떠서 비 오지? 그러면 아, 오늘은 그냥 집에가 있을까? 그런데도 아니야. 움직여야 돼. 그러고서 막 일어나서 활동하고. 그러니까 가만히 집에가 있는 스타일이 아니라니까. 어떤 사람들은 막 집이 뭐 떠나면 뭐 큰일 나는 줄 알아. <laughs> 폰 들고 막 다 뭐 시켜서 먹고. 우리 때는 뭐 하나 시켜달라고 그러면은 짜장면 시켜주는 것도 뭐 생일 때 시켜준다 아니면 뭐 지금은 안 그래. 세상이 막 그러니까 시대가 그만큼 변했는데 뭐 우리가 그 옛날에 그렇게 못 사는 게 진짜 한이지. 나는 세상에 요새 줄넘기 학원 있는 게 웃겨 죽겠어. <laughs> 그 베란다에다가 이거 쿠션 깔아놓고서 할머니 봐봐 그러고서 하면은 너무 잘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옛날에는 뭐 시어머니가요 뭐 딸이 며느리는 딸이 될 수 없다고 하잖아. 그런데도 나는 안 그렇게 생각해. 그 며느리한테 난 직접 대놓고 그래. 우리 아들이 학교 가서 제일 잘한 거는 너를 만난 거다. 작은 아들네는 손자가 있어. 나하고 둘이 이렇게 소파 앉아 있다가 할머니 외롭지 않으세요? 그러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서 왜? 그랬더니 그러면 할머니가 여기 와서 살까? 그랬어. 그랬더니 그러면 저야 좋죠 막 그러는 거야. 왜? 내가 가서 있으면 더 부담스러울까 봐 지들 맘대로 살게 놔두는 거야. 괜히 신경 쓰게 하고 할 필요가 없잖아. 나는 나대로 그냥 즐겁게 살고
회원님 인생에 제일 잘한 선택.
건강 잘 챙기면서 자녀들 걱정 안 끼치게 하는 거. 활동 같은 거 우리 문화센터가 아무리 있어도 내가 어디 몸이 아파갖고 꼼짝 못 오면은 뭐 했을 거야. 그리고 자녀들이 얼마나 신경 쓰이겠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나 자신도 하고 내 자녀들이 걱정 안 끼치게 하려고 엄청 노력하고 살아요.
회원님은 어떤 어머니셨어요?
나는 뭐 그 옛날에 공부도 많이 안 한 사람이라서 그 우리 자식들이 해달라는 거 거의 다 들어준 편이고, 너무 착하게 잘 자라갖고 좋은 회사도 들어가고 좋은 배필들 만나서 지금 너무 행복하게 살고들 있어서 우리 아들들이 거의 50대가 돼갖고 이제 애들이 많이 컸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은 지들 스스로 열심히 먹이고 입혀서 공부 가르치면 지들 앞길이 따로 있으니까 우리 며느리하고 너무 좋게 지내면서 건강 잘 챙기고 그래야지 애들이 니들을 따라온다 그런 얘기 해주고 싶죠. 다른 거 뭐 없이. 회사 같은 데에서 뭐 상사들한테 뭐 하고 싶은 <laughs> 얘기 있어도 진짜 여기까지 나와도 참아라. 어?
왜요? 그냥 말하면 안 돼요?
아, 그러다가 괜히 잘리고 그러면 또 걔도 <laughs> 옮겨야 되잖아. 거기서 한번 미움 당하면은 살 수가 있어. 근데 우리 때는 좀 참을 수 있는 데까지 참아봐라 하는 그런 말을 남겨주지. 조언을 하죠.
회원님이 혹시 회원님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
내가 3대 약을 다 먹어요. 쓰리구를. 혈압, 뭐 당, 뭐 콜레스테롤이 다 있어. 그러다 보니까 항상 엄마 약 잘 챙겨 드셨냐? 어? 병원 언제쯤 가냐 뭐 그 얘기들이지 뭐. 의지를 되게 많이 하죠. 나는 딸이 없이 아들만 둘이거든. 든든하기도 하면서 자상해요. 아무 더 바라는 게 없어요.
하루라도 안 하면 안 되는 뭔가 회원님만의 습관 같은 거 있으세요?
내가 조그맣게 일기같이 가계부같이 매일 그걸 쓰거든요. 밤이면은 하루 일과를 끝내서 아침에 AM 몇 시서부터 몇 시까지는 어디 가서 무엇을 했고 그래 그냥 뭐 또 멋있기까지 해.
멋있으세요. 멋있으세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지. 성만 이래죠. 그 누구엔 누구 누구 이렇게 만났다는 거.
이모 씨가 나를 좀 언짢게
<laughs> 그랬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말을 안 해도 되는데 굳이 왜 그 말을 했을까? 이런 거 있잖아. 왜
오늘 저희 만난 거 뭐라고 쓰실지
이런 이런 인터뷰가 있었는데 우리 직원분들하고 즐겁게 대화 나누고
좋았다고 써주실 거예요?
그럼 좋았다고 <laughs> 써야지. 내가 70평생 넘어 살면서 이렇게 인터뷰도 단독으로 해보고 어디서 이런 걸 해보겠냐. 그런 메모 좀 남겨놔야 내가 더 이렇게 세월이 지나고 그런 다음에 다시 그걸 한번 들여다봤을 때, 아, 내가 이럴 때가 있었구나. 그걸 느끼겠죠. 벌써 이 한 시간이라는 시간이지만 오늘 하루 인터뷰 한다고 하니까 아침부터 오늘 하루가 즐거웠잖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세상 살기 너무 좋잖아. <laughs> 얼마나 좋아 지금.